사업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순간은 판매 전화를 했을 때 거절을 당한 순간도 아니고, 하루 12시간씩 일하고 나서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가는 순간도 아니고, 사업 전략에 있어서 뭔가 새로운 게 떠오르지 않아서 막히는 순간도 아니고, 고객이 환불 요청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런 것도 아니에요. 바로 자기의심을 극복하는 방법이 가장 어려워요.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 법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지만 사업가의 자기의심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본인이 아무리 뛰어난 전문성, 뛰어난 팀원, 투자 금액 얼마 유치받고 전략, 판매 기술, 엄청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어도 실패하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자기의심 때문입니다. 뛰어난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과거에 자기의심 때문에 아무런 행동도 하지 못하다가 자기의심을 극복하고 나서 갑자기 수백, 수천을 벌어들이는 주변 사례만 무수히 많이 본 것 같아요. 또한 제가 막 사업을 시작했을 당시에도 제 주변에는 함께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죠. 이건 나랑 잘 맞지 않아. 가족 사정이 있어서 사업에 시간을 내기가 어려워. 이런 이유들을 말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이들이 포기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자기의심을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저는 이 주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즉 사업가로서 자기의심을 다스리는 건 돈을 버는 행위만큼이나 중요한 사업 활동의 일부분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자기의심을 다뤄왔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인 방법을 조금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기의심을 하는 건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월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3천만 원, 1억을 버는 사업가, 이 모두가 자기의심을 겪어요. 물론 확실히 사업가로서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자기의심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통제하고 빠르게 평소 일과로 돌아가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는 걸 발견하게 했어요. 그냥 앞으로 나아가는 능력이 정말 좋아요. 저도 자기의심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따금씩 밤마다 저도 이게 잘 될까? 정말 괜찮을까? 고객이 만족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의심이 올라와요. 지금 유튜브를 촬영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제가 말하는 내용을 싫어하면 어떡하지? 내가 어쩌면 틀린 내용을 말하면 어떡하지? 라는 온갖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저는 그냥 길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촬영 버튼을 그냥 누를 뿐이에요. 저도 특별한 게 아니고 이걸 보는 여러분도 특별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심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이 생각을 잘 관리할 뿐이에요. 그 다음은 철저한 준비입니다. 한 번은 대기업 취업 담당자들 앞에서 모인 장소에서 대중 발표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발표가 끝난 이후에 어떤 한 분께서 저를 직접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어요. 발표를 하시면서 말씀을 너무 잘하시던데 혹시 비결이 있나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했죠. 지난 한 달 동안 이 5분의 발표를 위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발표 연습을 했습니다. 말로만 괜찮아, 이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외치는 건 아무것도 해결되지가 않아요. 우연히 잘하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준비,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운이나 좋은 기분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의심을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로 예를 들어 판매를 할 때 바로 판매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고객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마치고 고객 니즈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마치고 판매 전 10분 전에는 모든 환경을 정리하고 판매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죠. 또한 고객이 질문을 던지는 것들에 대해서 예상 질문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거나 고객이 어떤 결제 수단을 선택하든지 바로 결제가 될 수 있도록 결제 수단을 준비하는 것, 이런 것들에 해당이 돼요. 최고의 엘리트 운동 선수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경기 시작 전에 단순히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말을 할까요? 아니면 경기 시작 전 지금까지 연습한 모든 동작에 대해서 다시 계속 연습을 할까요? 그 다음 팁은 아침을 승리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 노인이 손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안에는 두 마리의 늑대가 싸우고 있다. 하나는 선한 늑대, 용기, 사랑, 기쁨, 친절 등을 의미하고 다른 하나는 악한 늑대, 분노, 시기, 거짓, 증오 등을 대표한다. 그리고 손자가 물었어요. 그럼 어떤 늑대가 이기나요? 노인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네가 먹이를 주는 쪽이 이긴단다. 저희 비결 중 하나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이 깨어나기 전인 아침 첫 1시간을 자기 효능감과 자신감으로 가득 채우는 활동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독서, 명상, 시각화, 운동 이런 것들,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아침을 좋은 생각으로 가득 채운 채 하루를 시작한다면 자연스럽게 자기의심이 줄어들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몸을 깨우고 힘든 일을 먼저 해치웠다는 그런 자신감으로 가득 찬 상태로 하루를 살게 도와줬죠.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뇌는 말랑말랑한 찰흙 같은 상태라서 말 그대로 뇌를 재설계할 수 있는 황금 시간대예요. 따라서 이 시간대에 긍정적인 활동으로 가득 채우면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사고 회로가 하루 종일 유지가 됩니다. 반대로 이 시간대에 소셜미디어, 뉴스 같은 것들을 보면서 부정적인 자극을 뇌에 주면 뇌가 부정적인 패턴에 굳어진 채 하루가 시작돼요. 아침을 승리하시고 하루를 승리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쁜 하루도 있다는 것을 저희는 인정해야 합니다. 모든 날이 100% 완벽하고 행복하고 잘 풀 리가 없어요. 10일 중 하루는 꼭 최악의 날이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실 프로와 아마추어가 나뉘어요. 아마추어는 단 한 번의 최악의 날을 마주할 때 포기를 합니다. 사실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상향을 하면서 성장 그래프를 그리고 있지만 한 번 저점을 경험하면 그 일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결국 손전매를 치고 말아요. 근데 프로는 그냥 해요. 최악의 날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저 오늘 해야 할 리스트 중 하나를 해치우는 데 집중합니다. 저도 최악의 날을 매번 경험해요. 번아웃이 오는 듯한 느낌이 있고 모든 게 제 생각대로 잘 안 풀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갑자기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자기의심으로 가득 차는 날도 있어요. 그런 날에는 저는 그냥 똑같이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오늘 단 한 가지만 해치우자 라고 말해요.
그날이 유튜브를 촬영하는 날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촬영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이 해당 업무를 마치고 나서 자유롭게 독서나 운동으로 휴식을 하고 다시 제 생각을 관리하죠. 최악의 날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는 거예요. 한 남자가 신에게 이렇게 빌었어요. 100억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신은 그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신은 그에게 수많은 시련과 고통을 내렸어요. 사업의 실패, 주변 사람들의 배신, 고통스러운 가난, 끝없는 좌절. 그러나 남자는 이렇게 불평을 했죠. 신이시여, 저에게 왜 이렇게 시련을 계속 주십니까? 신은 대답했어요. 네 소원대로 100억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지 않냐. 결과보다는 결과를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되어가고 있음에 집중하세요.